잠시 주의를 내면으로 돌려봅니다. 내면으로 주의를 돌릴 때 몸도 살피시고 마음도 살피시고 호흡도 살피시고 자신의 내면을 살펴봅니다. 그렇게 내면으로 주의를 돌리면서도 외부에서 들리는 소리나 또는 공기의 움직임이나 냄새나 외부로도 우리는 주의를 동시에 기울일 수도 있습니다. 외부로 주의가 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내 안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호기심을 가지고 내면에 집중해 봅니다. 혹시 뭔가 나의 몸에 나를 압도하는 어떤 신체 감각이나 또는 어떤 나타나 있는 부분은 없는지를 봅니다. 마음에도 뭔가 나와 섞여 있는 어떤 마음의 부분이 있진 않은지를 봅니다. 그것이 생각이든 느낌이든 아니면 어떤 다른 형태이든 그렇게 나 자신의 부분에 관심을 갖고 주의를 기울이는 참나의 상태로 잠시 존재해 봅니다.
아마 몸이나 마음에서 느껴지는 어떤 부분이 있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또는 이렇게 살피는 동안 어떤 부분도 크게 나타났다, 내 안에 섞여 있다 라고 찾지 않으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지금 현재 부분이 느껴지든 아니든 간에 내 안에 있을 여러 부분들에게 관심을 기울여 봅니다. 내가 이미 그 존재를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내 안에 있을 그 부분에게 온정 어린 인사를 건네봅니다. 내가 네가 내 안에 있다라는 걸 알고 있다. 앞으로도 잘 지내보자. 잘 부탁한다. 때로는 그 부분이 나를 힘들게 하거나 또는 못마땅한 구석이 있다 하더라도 내 안에 있을 그 부분에게 온정 어린 인사를 건네봅니다. 아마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하더라도 그 부분 역시 내 내면에서 나를 도와주려는 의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그 부분과 접촉이 가능하다면 나를 도와주려는 어떤 역할이나 의도가 있는 게 있는지도 들어봅니다.
만약 어떠한 의도도 찾기가 어렵다 또는 이 부분과 접촉하고 들어보는 것이 쉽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 만나고 들어보고 알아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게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고 계속 접촉하고 알아갈 거다라는 마음도 전해봅니다. 아니, 내면의 모든 부분들에게 그 마음을 전해봅니다. 나의 성장과 치유 여정 속에서 내 부분들을 계속 만나가고 알아가고 너희들과 침숙해져가는 과정을 진행하게 될 거다. 나의 온정 어린 숨결을 내 부분들에게 보내봅니다. 숨을 들이쉬고 난 후에 내쉴 때 그 내쉬는 숨을 내 안에 있는 부분들에게 보내봅니다. 그 생명의 호흡, 숨결을 내 안에 있는 여러 부분들에게 골고루 보내봅니다. 자, 이제 이 자리로 돌아올 시간입니다. 분들에게 다음에 또 만날 거라는 인사를 전하시고 여기로 천천히 돌아와 봅니다.